아, 気持ち?
앙 기모치?
아, 그만해.
앙, 앙 기모치?
그
아, 듣기 싫어, 진짜 왜.
앙, 앙, 앙 기모치? 치, 치.
구독 눌러줘! 좋아요도 눌러줘!
야, 일곱 시인데 시작했니?
어, 어.
어 된다. 이제 된다.
어, 됐다.
오, 됐다.
확정 눌러주세요.
확정 눌러.
이거 어떻게 해요? 아, 음.
그냥 확정 누르면 됨.
그래서 예연이 누나, 누나가 서포터 갈 수도 있어. 똘보경의 우주 우주 추적자 블라디미르 사달래. 그럼 자기가 미드 간다고.
오케이. 그럼 나 서포트 할게. 그럼 무능력한 일반인이랑 bottom 가는 거야?
무능력한 일반인이 아니라 무능한 일반인이에요.
<laughs> 무능한.
진짜
아,
무능
무능력 하나 하니까 진짜 무능력 같다.
진짜 무능력 같잖아요. 그러면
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.
진짜 쓸모없어 보이네.
닉네임을 잘못 읽었어요. 죄송합니다.
음.
예연이 누나, 나 마실 것 좀.
음.
목말라.
누가 보면 우리 집, 우리
응?
음.
같이 사는 줄 알겠다. 대박.
아니, 차 타고 와서 가져와.
지금 출발하면 될까?
음.
격전은 어떻게 할까? <laughs>
초원이 계시잖아.
정말 너무하다. 오늘 엄청 예쁘게 하고 왔던데?
아, 진짜?
나 갈래!
안 된다고, 새끼야. 니가 오면 오인이야!
너가 나가. <laughs>
어? 어, 오잉? 알았어.
똘복이 똑똑하다.
내가 알았다고 해.
맞네. 저 형이 좀 이과적으로 빠삭해. 사람이 숫자 싸움 좀 강하다니까?
그러니까.
하스스톤 유저.
무슨 진심으로 한, 뭔 개소리야, 하스스톤 진짜.
<laughs> 어, 시작했다.
응.
좀 깐지나는데?
어 멋있다 이거.
이야,
오.
야.
똘보기의 죽음쇼.
상대.
상대 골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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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랜에
뭐 밴할까? 밴할 거. 카타 밴해.
야스오 카타 밴해줘 제발.
어. 와, 너무 센데?
빠집니다.
도는 걸 막을 방도가 안 보이는데요?
카타를 밴해야 된다는 좋은 정보를 얻었잖아? 여기 우리 기사분이 한 분 계시니까 일단은.
그러니까 뚜띠 있으니까 이거 못 이기면 근데 원래 이거 뚜띠 탓이거든.
어. 그러니까 지면 뚜띠 탓이지.
어.
아니 뭐 운전대를 여럿이서 잡는 게 아니잖아. 한 명이 잡고 있는데.
네, 재현이가 못하면 재현이 탓이지.
맘 편하게.
운전하는 도중에 내가 막 백미러 가리고 그러긴 할 건데.
핸들 좀 살짝 틀고 그럴 건데 뭐.
백미러랑 핸들을 트는데 제 잘못이라고요?
그건 네 잘못이지. 운전대 누가 잡고 있어? 네가 잡고 있지. 우린 살짝 건든 거밖에 뭐 없잖아.
어허. 음 오케이.
음.
<laughs>
기사님 화이팅!
기사님 화이팅!
어, 이, 이. 이기고 갈게 언니. 아. 자기야 씻고 있어?
나 진짜 갈래 예은아!
<laughs> 야 진우야, 너는 딸기가 좋아, 바나나가 좋아, 초코가 좋아?
어?
딸기가 좋아. 딸기가 좋아.
난 초콜릿.
난 너가 좋아, 김뚜띠.
저요?
화들짝 놀랐는데?
감동적이다.
눈물 흐르고 있는데 지금.
음.
<laughs>
저희 이거 격전 태그가 똘복이 죽음의 쇼인데요?
네 맞아요. 몰랐어요?
이거 설마 똘복 데스쇼였어?
어, 어,
디디에스가?
이 똘복 데스쇼네?
어. 맞아, 똘복 데스쇼 맞아.
굳이, 굳이 언급하지 말아주세요. 게임에 집중합시다.
아니,
내가 분명 강지한테는 안기모띠로 하자 그랬는데.
어?
안 김, 김뚜띠였잖아 너. 안 김뚜띠 아니고.
그니까.
<laughs> 아니
언급하지 말아주세요.
<laughs> 말 바꾸는 거 보소.
뭐야. 그니까.
위에 킬스코어 창 되게 신기하다.
진짜 우리 대회 같아.
아, 처음 해봐, 격전을?
어? 나 몇 년,
음, 나도 처음이요.
나도 처음이야.
저도 처음이요.
몇 년 된 거 같은데?
아, 진짜?
일 렙 때 아무것도 못해 이제.
자는 중.
못 죽어도 인정.
부활.
귀여워. 자는 중 부활. <laughs> 다시 보여줘. 자는 중 부활 다시 보여줘.
노는 중. 힘들어서 이제 자는 중.
<laughs>
다시 일어나는 중.
<laughs> 존나 귀여워 진짜.
예, 힘없게 말하니까 웃기네.
그러니까 힘없게 말하니까 더 귀엽다. 너 지금 다른 여자한테 귀엽다 그런 거야, 뚜띠야?
예.
그럼 강지 누나가 남자는 아니잖아.
아, 그치 뭐 그럴 수 있지.
어. 음.
예은이 싸대기 생일빵.
아, 왜 그렇게? 아니.
야, 존나 세게 패네.
그러니까 많이 세게 패래.
방금 거의 죽여버릴 뻔했는데
그러니까.
빨간 동그랑땡.
이거라도?
다이브 될 것 같은데?
어.
나이스.
나이스.
똘복이 죽음의 쇼가 아직 안 나오는데?
이상한데 게임이?
그니까.
아, 그게 목적이었구나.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어 진짜 진짜 보여주겠는데?
내가 봐줄 수, 나, 봐, 나 봐줄 수 있어.
저도 봐줄 수 있음 옆에.
모르는 척해, 모르는 척해.
가는 중? 고.
이거 돌풍 나오긴 했는데. 어.
어 나 죽었다.
방금 타는 중.
어 아니다. 어 뭐야 나한테 안 쏘구나 궁을.
이거 이거 터지나?
아, 깝이다.
아니 나 이거 궁을 깐 건지 안 깐 건지 잘 안 보여. 스킨 때문에.
또 본인도 모르고 상대도 모름. 어 볼베님 오.
어머.
할 거야? 할 거면 한다.
아야, 두 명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. 너무 많아서 놀랬어.
툭툭 치면 될 듯?
온다.
막아줄게.
갈렸다 우리.
괜찮 괜찮. 얘네 한타 잘 걸었거든요 지금?
아 녹았어. 씨씨 맞았음.
할만함 할만함.
더블유가 안 써지냐?
이겼어 이겼어.
어, 이긴 거 맞아?
이겼어 이겼어.
이겼던 거
우리 아트록스 풀핀.
끊었다?
와. 와!
한타!
펜타!
와, 나이스!
와! 김뚜띠! 어, 김뚜띠! 나 이제 밥 먹는다?
오, 또띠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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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나 밥 먹는, 나 식사 시작할게. 이야, 믿고 있었다고. 아, 안 보여주길래 밥을 못 먹고 있었잖아. 아, 씨, 밥 먹어도 되겠네, 이거.
김뚜띠 결혼하자.
할만함.
음. 내, 내, 넥사이 살찐.
이겼어 이겼어.
뭐야? 오호. 오호.
어, 펜타 하나 더?
아, 주라!
아, 아, 거리가 안 닿았어. 아.
내가 피 깎아줄게. 내가 피 깎아줄게. 야, 들어와, 들어와. 내가 피 깎아줄게.
어, 야, 보내, 보내, 보내.
어! 어 잡을 수 있을 이거 잡을만 할 듯?
씨발.
오!
야!
나이스!
와, 펜타 두 번. 어, 두 분, 두 분 소감 한마디만 해주시면 안 돼요? 존나 멋있는데? <laughs> 똘복님 말고요, 죄송한데.
아, 저도 이런 영광을 거머쥐게 될 줄은 몰랐는데.
<laughs>
그럼 저는 피자를 좀 거머쥐겠습니다.
<laughs>
저 격전 처음 이겨봐요. 어, 우리 빼고 다른 팀 다 끝났네.
어, 너 여기. 아, 우리, 우리가 제일 늦었네.
네가 좀 오래 했구나.
우리가 제일 느렸구나.
어.
사 분 동안 있는 거네. 저 잠깐 이총호한테 뽀뽀 좀 갈기고 옴.
오케이, 뽀갈.
응, 뽀갈 갈기고.
<laughs> 야, 쭈
저 친구들 부캐인가?
음.
부캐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근데 이 친구들은 방금 전 친구들이랑 좀 다르네.
그냥
방금 전 친구들 전적 영 승 육 패인가 그랬는데 여기는 막 삼 승 일 패, 구 승 삼 패 이러네.
그럼 스윙
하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있는 김재현을 이길 수 있을까?
이 친구들이 뭐 부캐고 전판 이겼고 했던 것도 다 김재현이 없는 세계관에서 이루어진 거잖아.
재현이가 있는 세계관에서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과연?
음 못하지, 못하지.
잠시 후.
이런.
야, 전라인 다 터졌네.
아쉽다잉.
그러게.
쟤네 결승이구나.
시작하면 나 전화 좀 한 번만 해줘. 나 이총이랑 키갈 좀 하고 올 테니까.
키깔이라.
나 진짜 가고 싶어지는데?
<laughs> 끼지도 마.
저기에 형이 끼는 거야?
진짜 쳐다도 보지 마.
구경만.
아무튼 나 먹을 것만 좀 시켜주고 올게. 그러면.
근데 여기 팀 이름 왜 이래? <laughs> 김똘복 죽음쇼.
언급하지 말아주세요. 분명 앙기모치 해달라고 했습니다, 저는.
아, 기모치?
앙기모치?
아, 그만해.
앙, 앙기모치?
그러니까 그
아, 듣기 싫어, 진짜 왜.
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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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모치, 치, 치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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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모치, 치, 치, 치.
<laughs> 아니, 왜 이러는 거야, 진짜 미쳤네.
잠깐만, 김뚜띠님. 근데 우리 전판 졌네요? 어떻게 된 거죠? 차비 환불 좀.
저는 제가 냉정하게 판을 봤을 때 뭐 강지님 계신가요?
돈. 돈 내놔.
안 계시네요. 정글 차이입니다 이거.
음.
<laughs> 눈치 보고 얘기하는 거 존나 웃겨.
제가 봤을 때 정글 차이예요. 근데 누가 자리를 비우래?
안 기모치?
앙, 앙, 기모치, 치.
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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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모치?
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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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모치, 치, 치, 치. 이게 코드가 저렴하네.
그렇게까지 웃기진 않아요.
방금 그렇게까지 웃으셨는데요.
안 기모치? 어, 쟤네 끝났다.
끝났어?
어, 끝났다. 어, 시작했다.
끊어버리시는데?
왔어요.
오케이.
저희 다 오신 거죠?
어떻게 알았어?
기가 막힌 타이밍에 왔네.
천재다.
안 기모치?
아, 기마치?
앙, 기모치.
<laughs> 그만, 그만해, 제발.
아, 기마치?
뚜띠야, 너도 한 번 해줘.
잘할 것 같아.
화장실 좀요.
<laughs> 나 뚜띠 없어서 하는 말인데 뚜띠가 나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.
음.
너네 없을 때 다 나한테 고백했다고.
오우.
음 그렇구나.
저런.
<laughs> 있었니?
음.
그래, 뚜띠야 그만 좋아해 나.
음 오케이.
이걸 오케이 하네. <laughs> 이걸 진짜 그만 좋아하네.
깔 깔끔하게 깔끔하게 승낙하는데?
그니까.
오케이.
깔끔하다.
빠른, 빠른, 빠른 폭이네.
빼야 돼.
카메라 보다.
사미라 좀 빼면서 해야 돼. 어 잠깐만. 이러면
아, 이거, 어, 이거 손해면인데?
이러면 망했어. 빼야 됨, 빼야 됨.
그냥 우리가 재밌었잖아요. 그쵸?
재밌었으면 됐어요.
똘복님.
재밌었으면 됐어요.
응?
기모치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왜?
아, 기마치?
안 기모치?
아 왜 안 해줘.
예,
아, 왜?
안 기모치?
아 졌는데 기분이라도 좋아지게.
아, 기마치?
아, 막상 막상 자리 깔아주니까 해주기가
안 기모치?
아.
싫어지네. 해달라고 하니까. 이거 해달라는 사람은 또 처음이네.
아니, 맨날 실컷 해주고 있는데.